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BGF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이라는 제목으로 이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이 없고요. 전일 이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오늘 한 번 더 강하게 위로 올렸어요. 근데 오늘 거래량이 뭐 지금 열두 시, 한 시 가까이 돼가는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얘는 올라가면 밀릴 가능성이 좀 많다는 얘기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기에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 거잖아요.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기본적인 N자형을 어느 정도 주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슈팅이 나온 상태죠. 슈팅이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대칭으로 가는 목표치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런, 이런 식으로 얼추 목표치를 준 상태고, 그 다음에 이 이탈된 전저점, 그 다음에 여기도 이탈된 전저점이 있지만 이 박스 구간을 강하게 넘어가긴 했는데 거래량 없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 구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굳이 현재 가격대에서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눌림을 준 상태에서 매수 관점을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이 추세선 하단까지 내려온다거나, 요 추세선 하단 세 번째 자리이기 때문에 요 추세선 하단까지 내려온다거나, 그렇지 않으면 백이십일선 언저리에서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더 올라가게 되더라도 많이 올라가도 뭐 많이 올라오면 많이 올라갈 수 있겠네요. 이 대칭의 두 마디 정도 더 갈 수도 있긴 하지만 현재 상태에서 바로 찍고 올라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일봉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요거 날짜 쓰고 말씀을 드리면 왜 이게 안 찍히죠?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요 구간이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여기 바로 앞에 이제 고점 구간이 있으니까 계속 사천오백십오 원, 사천오백십오 원이 일단 몸뚱아리니까 일단 저항 구간이 돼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왔을 때 요 구간, 지금 현재 저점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천삼백삼십 원, 사천삼백삼십 원. 요 이탈 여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이 오일선 자리거든요. 이 구간이. 이 구간이 오일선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조금 더 많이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분봉상으로는 뭐 이 구간까지, 여기 요, 요 정도 구간이 삼천구백, 삼천구백육십오 원 정도 구간, 요 구간이 뭐 이십일선이 좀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 구간하고 요 구간쯤에서 이제 매수 관점이 되겠죠.
삼천칠백오십 원, 삼천칠백오십오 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밀리게 된다면 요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간에서 양봉이 떴을 때 매수 타점. 그러니까 사천삼백삼십 원을 이탈하지 않고 올라가게 된다면 굉장히 강한 놈이고, 그렇지 않으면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이 사천삼백삼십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조금 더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완만한 각도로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슈팅이 이렇게 강하게 나온 거잖아요. 슈팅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최소한 요 하단선, 요 하단선부터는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 여기서 매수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추세선을 넘어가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고, 요거를 일봉상으로 보게 된다면 매수 관점은 이 크게 봐야 되니까 차트를 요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얘는 삼천팔백팔십오 원, 삼천팔백팔십오 원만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요 구간이 이제 박스 구간을 넘어간 구간이잖아요. 사천삼백, 요거 좀 지우고요. 사천삼백십오 원, 사천삼백십오 원. 요 구간이 이제 박스 구간을, 요, 여기서 이제 횡보한 구간을 넘어간 구간이기 때문에 요 밑으로 밀렸다가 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 봤자 여기 이탈된 전점, 전저점이나 여기 이탈된 전저점에서 밀려야 되니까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양봉 뜨면 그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충분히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 그럼 얼추 이제 팔천 원까지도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